안녕하세요. 박선수티비의 박현상입니다. 어, 오랜만에 영상을 좀 올려드리고요. 음, 이게 매일 의무감으로 별 내용 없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것보다는 정말로 말씀드리고 싶고 도움이 되는 영상을 올려드리고자 하루 이틀 정도는 쉬었습니다. 과감하게 쉬었고요. 뭐 시장도 나쁘지 않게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입장에서는 정말로 화두가 많이 되는 것 같을 경우도 여러 가지 있는 것보다는 그냥 시장이 잔잔하죠. 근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게 오월 삼일날 시행되는 공매도 재개 관련 레포트 뉴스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요. 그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해보고 정리를 해보고 대주제도라는 게 있거든요. 그 대주제도를 저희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것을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 어떻게 공부를 해볼까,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봐야 될까 라는 부분으로 한번 오늘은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공매도요. 뭘까요? 뭐예요, 여러분들? 뭘까요? 편하게 이 자료가 있으면 좋은데 이게 사내한 자료라서 제가 말씀드리긴 좀 그런데, 편하게 우리가 주식을 만 원에 백 주를 매수했어요. 샀어요. 그러면 만 오백 원이 되면 오 퍼센트 수익이고, 그죠? 근데 구천오백 원이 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오 퍼센트죠. 손실. 이건 굉장히 쉽잖아요. 맞죠? 근데 좀 작나요, 글씨가? 그러면은 음, 오케이, 요 정도. 공매도는요, 혹은 대주, 대차는요, 빌린다. 빌리는 거예요, 빌리는 거. 주식을. 그러면 내가 누구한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돈을 빌렸잖아요. 돈은 백만 원 빌렸으면 백만 원을 갚아야 되는데, 여기서는 주식을 빌리는 거거든요. 주식을 빌리는 거예요. 그죠? 근데 주식을 빌리는데 천만 원어치를 갚아야겠습니까? 주식을 갚아야겠습니까? 주식을 갚아야죠. 편하게 만 원에 백 주를 빌렸어요. 그러면 가격 상관없이 백 주만 갚으면 되는 겁니다.
음. 여기서 좀 느낌이 오시나요? 이게 제가 그 수요일 날인가 삼 퍼센트 나가서 이 얘기를 했는데 와, 진짜 모르시더라고요. 이게 되게 쉬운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익이 나는 개념은 이거고, 근데 공매도나 대주나 대차 같은 경우는 주식을 빌리는 거고, 백 주를 빌렸으면 구천오백 원이든 구천 원이든 상관없이 백 주만 갚으면 돼요. 언제까지? 언제까지? 기간. 빌릴 때는 이자. 이게 들어가는 거거든. 요것만 알면 돼요. 좀 느낌 오셨어요? 느낌 안 오셨나? 예를 들어서 만 원에 백 주를 빌렸다 칠게요. 근데 만 천 원에 백 주를 갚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십 퍼센트 손실이죠. 근데 구천오백 원에 백 주를 갚았어요. 그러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이죠. 쉽죠? 쉽죠? 요겁니다. 요거. 그러면 언제 떨어질까만 보면 되는 거고, 내가 빌린 기간 동안에 떨어질 때 갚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요거 좀, 요거가 이해돼야지 넘어갑니다. 너무 쉬운 내용을 너무 그렇게 설명드렸나요? 가끔 모르시더라고. <laughs> 너무 모르셔가지고 요거예요. 다시 한번, 돈을 빌렸을 때는 해당하는 금액을 다 갚아야 되지만 대주, 공매도 같은 경우는 주식만 갚으면 돼요. 빌린 수량만큼만, 몇 주, 열 주든 열, 백 주, 백 주 이런 식으로. 그죠? 이해됐죠? 이해됐죠? 아, 이거 실시간이 아니라서 갚기만 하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쉽게 할 수 있는데 볼게요. 처음에 대차거래, 대주거래가 있어요. 음. 여기 좀 에이치티에스 보면 쉽게 설명할 거죠. 삼 퍼센트에서는 이게 안 나와서. 음. 음. 여기 보면은 엠티엔은 좀 그렇고요. 삼성전자의 종목별 대차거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누가 빌린 놈이죠. 응. 빌린 놈이죠. 그죠? 누가 빌렸어요? 차입자. 외국인, 금융투자, 투신. 뭐예요? 외국인이랑 기관투자가 하는 겁니다. 외국인이랑 기관투자가. 대차는요. 근데 에이치티에스에 대주는 안 나와요. 대주거래는. 왜요? 지금 시행이 안 됐으니까. 개인들이 안 빌리고 있으니까. 대주는 똑같은 걸 개인이 하는 겁니다. 쉽죠?
우리가 알고 있는 큰 공매도의 개념에서 대차는 외국인 기관들이 빌리는 거고, 대주는 누가? 우리가 빌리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가. 어, 누구한테? 기관들한테. 오케이? 오케이? 요거 이해하셔야 돼요. 요거 이해하지 넘어갑니다. 그러면 빌리는 기간이 있다 그랬죠? 최대 육십 일. 육십 일인데 이게 연장이 될 거예요, 아마. 저희 회사는 됐었어요. 대주거래는. 막 일 년치 들고 있는 분도 있습니다. 음. 있었어요. 그, 그거는 나중에 혹시라도 저희 회사 거래하시면은 저한테 여쭤보시면 되고요. 예. 그거는 이제 약간 테크닉적인 느-, 느낌이 들어가니까. 그리고 이자율. 이건 증권사마다 조금씩 틀려요. 몇 퍼센트, 뭐 삼 퍼센트든 육 퍼센트든 칠 퍼센트든. 일반적으로 이자율은 신용거래 아시죠? 신용거래 이자율이랑 거의 비슷할 겁니다. 증권사마다. 증권사마다. 오케이? 쉽죠? 다시 한번 개념, 개념 도, 저기 돈을 갚는 게 아니고 주식만 갚으면 되고, 빌렸으니까 누가 빌려? 기관들이 빌, 외국인들이 빌리면 대차, 우리 개인들이 빌리면 대주. 오케이? 그리고 빌렸으니까 얼만큼 빌려줘요? 육십 일. 근데 증권사마다 협의 통해 더 빌릴 수 있다. 그래서 빌릴 때는 이자율이 필요하다. 요건 이자율은, 이자는 언제 나가요? 아, 이자는 매 거래, 매월 첫째 거래일날, 거래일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십오일날 빌렸어요. 사월 십오일날. 그리고 안 갚고 있어요. 그러면은 오월 일일날, 오월 첫째 날 이자율 곱하기 삼백육십오 분의 십오 정도 되겠죠. 보름 빌렸으니까는. 그 금액만큼 아침에 증권사에서 현금으로 뺏어가게 됩니다. 자동으로 나가요, 그냥. 음. 이자율 갔을 경우 이렇게 되고요. 체결의 개념, 이게 에이치티에스 있으면 편한데 아직 안 나오는데요. 아마 요게 나올 거예요. 이제 여기에, 여기 요 탭에 대주가 나올 겁니다. 이것도 저희도 작년에 있었다가 없어졌는데, 음, 여기 대주 나오죠, 그죠? 음, 근데 지금은 아직 안 나와요. 예, 아직 안 나올 건데 서비스 시행을 안 됐으니까는. 어찌됐든 에이치티에스는 다 나오고, 음, 체결의 개념이요. 체결은 주식만 들어와 있으면 되거든요. 그죠? 그래서 대주 잔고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똑같아요. 빌려, 빌려온 거 파랑색으로 나와 있죠. 빌려왔으니까는. 우리가 갖고 있으면 빨간색으로 나와 있잖아요. 매수. 음, 매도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갚을 때는 대주 상환.
빌려올 땐 대주 매도, 이런 형식으로 버튼이 활성화가 될 겁니다. 되게 쉬워요. 이게 지금 전산이 나오면은 말씀드리기 편한데 이게 지금 안타까워서 어찌됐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부터는 실전인데요. 음, 실전인데 지금요 오월 삼일 날 공매도가 시행이 되면은 제가 지금까지 기관들이 왜 대형주를 안 사나라고 고민을 해보니 아마도 이거 같다. 그죠? 공매도 시행을 앞두고 간을 보고 하겠다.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도 시장이 안정화되면은 그때 실적이 좋은 놈들을 골라서 살 것이다 라고 말씀드려, 그 전까지는 조금 힘들다 이 말씀 드린 거가 거의 일주일이 넘었죠. 근데 기관을 어때요? 계속 때리죠. 그죠? 아마 제 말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요 내용은 제가 삼 퍼센트에서 얘기를 한 건데, 요거는 내 종목의 목표가 확인, 이게 뭐냐면은요, 지금 내 거에 잔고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잔고가 있으면 잔고를 보세요. 그래서 그때 이제 내 종목이 코스피 이백인지 코스닥 백오십인지 아는 거 확인해야 된다 했잖아요. 그쵸? 삼 퍼센트에서. 근데 그 정프로가 물어보더, 정프로 형님이 물어보더라고요. 어떻게 확인해요? 음. 현재가 한 누르면 보이시죠? 코스피 이백. 그죠? 또 뭐 있을까요? 음, 뭐가 있을까요? 네패스. 뭐예요? 코스닥 백오십. 여기 써있죠? 그죠? 음, 이렇게 확인하면 돼요. 내가 갖고 있는 거. 잔고 키고 누르면 옆에 현재가 하면 활성화 되잖아요. 여기 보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여기 보이시죠? 목표가 사만 삼천 원인데 목표가 오만 오천 원이야. 그럼 뭐 나빠 보이진 않아. 뭐 이런 식으로 목표가까지 확인을 해서 혹시라도 목표가 이상으로 넘어간 놈들, 최근에 과하게 올라오고 있는 놈들, 그런 놈들 있잖아요. 그런 놈들 있으면은 조금 줄일 필요는 있어요. 일단. 그리고 컨센 이상이면 조금 줄이자. 이런 식으로 미리 행동하는 지성이니까 우리는. 그죠? 일단은 앞서고 나서 내 거는 확인해야 돼. 들고 있는 거는. 그리고 그 후에 어떻게 될 것 같냐 이건데, 어떻게 될 것 같냐, 저는요 각 업종 섹터 내에서도 굉장히 차별화가 커질 겁니다. 커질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그 A라는 종목과 B라는 종목이 있는데 같은 업종, A 종목과 A 종목, B 종목이 있어요. 요놈이가, 아, 알오이가 return on equity 영업이익률이 이번 분기 때 사 퍼센트 나왔어요. 요 종목은 알오이가 일 분기 실적 발표했는데 팔 퍼센트 나왔어요. 이거를 애널리스트 용어로 하이 싱글이라 그럽니다. 하이 싱글은 뭐냐면 이익률이 거의 십 퍼센트에 높게 가까워졌다. 왜냐면 일반적으로 각 개별 기업들의 영-, 이익률이 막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나오는 데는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렇게 많이 나오는 곳이 중국입니다. 중국 애들은 웬만한 종목들 다 영업이익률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한번 보세요. 근데 어찌됐든 이러면은 기관들은요, 이거를 매도하고 얘를 매수할 겁니다. 이게 공매도의 기본 원리입니다. 알오이가 사, 사 퍼센트는 좀 작고 한 일 퍼센트 혹은 적자 이렇게 했어요. 같은 업종 내에서 B 종목은 알오이 팔 퍼센트 나오고 실적 빵 잘 나와버렸는데 같은 업종이거든요. 비슷한 거 생산해요. 근데 얘는 알오이가 일 퍼센트나 혹은 적자 나온다. 그럼 얘는 가감없이 공매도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은요, A는요 나락에 빠지고요, B는요 초급등이 나와요. 음. 이렇게 될 거예요. 쏠리니까는. 그러다가 A가 다음 분기에 실적이 확 좋아진다. 혹은 좋아질 모멘텀이 생긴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숏커버를 들어갑니다. 환매수라 그러고요. 주식을 확 더 삽니다. 왜 확 더 사요? 기존에 빌렸으니까 사서 갚아야죠.
맞죠? 이해되시죠? 이게 되게 쉬운데 이게 기본 스킴이에요. 같은 업종을 A와 B 종목이 있는데요. 하나는 실적 잘 안 나오고 하나는 잘 나왔어요. 그래서 A 종목이 나왔을 때에는 매도를 치고요. 공매도를 치고요. B 종목 같은 경우는 잘 나와서 확 올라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아, 짜증나는 거예요, 진짜. 일반적으로 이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에요? 이런 종목들은. A라는 종목은요, 차트가 안정적이었어요. 안정적인 게 바닥권이라는 거죠. 바닥권. 그죠? 차트는 바닥권이라는 얘기. 이런 종목들은. 그러니까는 누가 좋아해요? 누가 좋아할 거예요? 개인. 안 움직였으니까. 근데 이 종목들은 어때요? 차트가 이미 신고가, 음. 혹은 우상향. 좋으니까. 이렇게 돼 있지 않을까요? 당연한 거잖아요. 우리 맨날 느꼈잖아. 이렇게. 맞아요? 원리를 좀 이해해 보자고요. 맨날 물리는 이유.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그래서 A 종목이 한번 이렇게 나와버려서 공매도가 급증을 하게 되면, 대차장을 늘어나게 되면 얘는 적어도 한두 달은 작살이 납니다. 얘는. 안 올라요. 그러다가 뭐가 좋아질 것 같을 때 확 놀, 확 올라요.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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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올라요. 확. 그죠? 이럴 때 개인들의, 개인들의 오만, 편견이 뭐냐면, 내가 봤던 종목이 원래 바보였는데 갑자기 올라. 어라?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대주해야지. 그죠? 대주 쳐야지. 밑으로 해. 왜 이렇게 올랐던 놈이 아니거든. 근데 이게 새로운 시세, 시세의 시작입니다. 이거 잘못 쳐서 죽는 거예요. 뭐가 위험한지를 이해하셨죠? 왜 위험하다 얘기하는지를. 근데 이거 알면은 안 위험해요. 맞잖아요. 이거 한번 한 두어 번 더 보세요. 그죠? 왜 그렇게 대주가 생기고 공매도를 치고, 왜 내 대주까지 쳤는데 그 종목은 씨, 빠져야지 막 계속 올라, 나 죽을 것 같아. 이렇게 돼, 이렇게.
느낌 오시나요? 오시죠? 그래서 실적주들의 강한 드라이브, 되는 놈은 죽어라 잘 되고 안 되는 놈은 죽어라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이런 이유로요. 제가 요 며칠 전에 선수들의 시대고요, 좋은 건 계속 좋아지고 나쁜 건 짜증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의미도 더 커요. 이미 시장은 공매도 시작을 앞두고 이렇게 움직이는 걸 수도 있고요. 이미, 이미, 이미. 좀 제가 시장이 이상하다 말씀드렸잖아요. 이상한 놈들 가고 막 이런 수도 있습니다. 느낌 오세요? 오시죠? 음. 오셔야 됩니다. 오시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뭐? 일단 내 거 갖고 있는 거, 내 거 갖고 있는 거 보고요. 찾아보세요, 네이버에. 음. 혹은 증권사 에이치티에스 보셔도 되고, 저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제 고객들은 다 저한테 물어봅니다. 음. 전화 와서 이거 어때? 아, 높아요. 음. 왜? 이래 이래 이래요. 오케이. 음. 몇 분 안 걸립니다, 통화하는데. 음. 그죠? 요거 좀 뭔가 길지 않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느끼는 분들에 따라서, 그러니까는 행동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앞으로가 굉장히 많이 틀려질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죠? 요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같고요. 어, 일단 오후에 우리 음, 오후에 또 다른 내용 있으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은 요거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 날씨 굉장히 좋은데요. 어, 저희는 저도 좀 몸이 안 좋아서 솔직히 지금 굉장히 몸이 안 좋습니다. 음, 몸이 안 좋고 지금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요. 엄청 심해요, 두통이 지금. 수요일날 전철 타고 죽는 줄 알았어요. 갑자기 뒷골이 땡겨가지고. 그래서 좀 저는 좀 일정을 좀 줄이면서 쉬는 중이고요. 어쨌든 건강관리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건강관리 하시고 좋은 내용 있으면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